안녕하세요. 우영하티비 우영원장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양방향 내시경 추간공 감압술에 대한 증례 보고를 논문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논문 제목은 UBE 포 Foraminotomy, 척추 압박골절 환자에서 내시경을 통한 어, 감압술을 시행했던 증례 보고입니다. 어, 대한척추외과학회 케이스 리포트 논문이고요. 압박골절 이후에 발생한 하지방사통을 내시경으로 해결한 케이스입니다. 골다공증성 척추 압박골절은 어, 육십 세 이상 여성에게 자연적으로 발생할 수 있고 가벼운 외상으로 발생할 수도 있죠. 그리고 주증상 자체가 그런데 축성 통증, 허리 통증이 아니라 하지 방사통인 경우는 이게 골다공증 골절로 인해서 추간공이 좁아지면서 그 신경근을 자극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고요. 그래서 이 논문의 저자들은 보존적 치료를 시행했는데 호전이 없어서 양방향 내시경 통해 치료한 증례를 보고하였습니다. 증례 보시면 칠십사 세 여자 환자분이시고 낙상 이후 요통과 방사통, 걷기가 어려웠다. 그래서 골절에 대해서는 시멘트 시술을 시행하였고요. 보시면은 삼, 사 번의 우측 추간공 부위가 협착증이 보인다 하셔가지고 보통 추체 성형술은 그 팔십 세 이전 같은 경우 이 주간의 보존적 치료를 시행합니다. 그 이후에 증상 호전이 없어서 어, 추체 성형술 시행했고, 하지 통증은 계속 진행돼서 어, 내시경으로 감압하였다. 육 주 정도 보존 치료했는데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영도 내시경 통해서 추간공 감압을 시행하였습니다. 영상 보시면은 삼 번에 압박골절이 있었고 알파벳 C로 보이는 그 공간에 삼, 사 번 쪽 우측에 추간공이 막혀있는 소견이 관찰되고 있습니다. 이에 내시경으로 어, 신경 감압을 해주고 어, 증상 호전을 보인 엠알상 보면은 눌려있던 신경이, 신경이 잘 펴진 모습이 관찰됩니다. 빨간색 동그라미가 신경공이 이제, 어, 확공된, 어, 부분입니다. 그래서 고찰 보시겠습니다. 골다공증 척추 압박골절에 급성 방사통이 발생하면은 이게 보통 척추체 골절선 하위 삼분의 일에서 위치하고 있는 게 호발되고, 이는 이제 골절로 인해서 추간공의 높이가 낮아지면서 신경근에 지, 지나가는 추간공이 좁아져서 방사통이 발생하고요. 그래서 이, 이 증상 자체는 마치 디스크가 터진 것처럼 환자분이 불편감을 호소하십니다. 그래서 방사통이 있는 골다공증성 척추골절 환자에서 어, 일단은 척추 추체 성형술을 시행하면은 이 척추가 안정성이 되면서 신경근 충돌이 완화돼서 증상이 대부분 좋아집니다. 근데 이걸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다리가 저리다 하면은 수술적인 치료를 고려할 수 있는데요. 뭐 유합술을 하기도 하고 뭐 큰 수술을 할 수 있긴 한데 골다공증이 심한 케이스에서 그거 하게 되면 환자분이 나사의 그 해리도 생길 수가 있고 어 고령이시니까 별로 안 좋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신경학적 증상이 발생하고 다리가 계속 저린 경우는 추간공 감압술을 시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최소 침습 치료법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양방향 내시경 영 도와 삼십 도 내시경을 하는, 저는 주로 영 도를 쓰는데 이 내시경을 통해서 하게 되면은 어, 추체 성형술을 시행하고 나서도 방사통이 지속된 환자에서 어, 증상 호전을 보일 수 있고요. 예, 내시경 치료법이 유용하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. 어, 양방향 내시경의 추간공 감압은 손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압박골절 동반한 추간공 협착증 환자에서 유합술을 하는 것도 한 방법이긴 하지만 어, 뼈가 약하기 때문에 최소 침습적으로 어, 추체 성형술 및 내시경 치료가 어, 좀 더 나은 대안일 것 같고요. 추간공이 눌린 정도는 해결이 가능하나 골편이 만약에 너무 심하게 뒤로 눌러서 신경이 눌리고 양측 다리가 힘이 다 처지고 하는 경우는 이건 내시경으로 치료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내시경으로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어 원래 하시던 원래 하던 대로 수술을 어 다 열고 충분한 감압을 하고 나사못 고정을 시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우영하TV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